바로 간다 손은민 기자입니다. 사십 개월이 채 되지 않은 서너 살의 어린 아이들이 어린이집에서 교사에게 심한 학대를 당했다는 안타깝고 믿기 싫은 제보를 받았습니다. 부모의 입장에서 더 분통이 터지는 것은 가해교사와 원장을 수사한 경찰과 검찰이 솜방망이 처벌로 끝내려 했다는 겁니다. 씨씨티비 영상을 보면 도저히 그런 결과를 낼 수 없는데 말입니다. 어린이집 씨씨티비를 단독으로 입수했는데 씨씨티비에 담긴 학대 장면부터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난해 유월 이십칠일 경북 구미의 한 어린이집 점심시간입니다. 세 살 남자아이가 울면서 상 앞에 앉아 있습니다. 보육교사는 우는 아이 입속으로 밥을 집어넣습니다. 아이가 기침을 하며 구역질을 하자 이번엔 다른 보육교사가 오더니 괴로워하는 아이 입에 연거푸 음식을 우겨 넣습니다. 결국 아이는 우겨 넣어진 음식을 식판에 토해내고 맙니다. 그런데 잠시 뒤 다른 보육교사가 토한 음식을 아이에게 다시 먹입니다. 이번엔 아이들이 낮잠을 자는 시간. 한 아이가 잠을 자지 않고 보채자 보육교사가 신경질적으로 아이의 팔을 끌어 일으켜 세웁니다. 아이를 밀어 얼굴이 맨바닥에 부딪히게 하더니 자신의 다리로 아이를 짓누르면서 아이 다리를 잡아채버립니다.
소리를 지르면서 벌벌 떨면서 서가지고 소변을 그 자리에서 싸버리는데 굉장히 극도로 공포에 질린 모습이더라고요.
보육교사에게 학대를 당한 아이들은 서너 살의 어린아이 다섯 명입니다. 경찰이 확인한 학대 행위만 사십 일 동안 칠십육 건인데 보육교사가 책을 빼앗으며 뺨을 후려치기도 하고 우는 아이를 밀어 넘어뜨리는 모습도 확인됐습니다. 아침마다 어린이집에 가기 싫다고 떼쓰는 아이가 늘어나자 보호자들이 어린이집 씨씨티비를 확인하면서 모든 게 드러났습니다. 자녀들이 당한 모습을 본 부모들은 벌벌 떨면서 분노를 참지 못했습니다.
그때 애가 틱장애 오고 그때였거든요. 그때가 등원 거부가 가장 심했을 때였어요. 그리고 폭력적인 양상도 제일 심하게 일어났을 때였고. 그게 돌이켜 생각해보니까 매칭이 딱딱 되더라고요.
지난해 시월 경찰은 보육교사들의 신체적 정서적 학대 행위가 있었다며 보육교사 두 명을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넘겼습니다. 그리고 어린이집 원장은 아무런 책임이 없다면서 혐의 없음으로 송치했습니다.
더 이상한 것은 사건을 넘겨받은 검찰이 어린아이들을 때리고 밀치고 밥을 우겨넣은 이 사건을 형사사건으로 처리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정서적 학대만 인정해 형량이 훨씬 가벼운 아동 보호 사건으로 보고 가정법원에 넘긴 겁니다. 씨씨티비에 버젓이 보이는 신체적 학대는 죄가 없다고 보고 정신적 학대만 인정한 겁니다.
아동보호기관에서도 신체 및 정서학대로 판단된 내용이거든요. 신체 학대가 명백하게 인정이 되는 것 같은데 매우 이례적이고 이해가 되지 않는.
검찰이 가해교사 두 명을 처벌해달라며 제시한 의견은 사회봉사와 상담을 받으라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형사사건으로 처리됐을 때보다 훨씬 약한 처벌을 요구한 겁니다.
처분이 이렇게 내려졌다면은 그 우리나라 법이 아동학대에 대해서 얼만큼 아동들이 학대당하는 것을 하찮게 여기고 있는가. 이 아이들에게 미치는 영향과 이 트라우마가 앞으로 향후에 미칠 대인관계라든지 사회적 인격 형성이라든지 이런 거를 전혀 고려를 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재판부는 검찰이 축소시킨 신체적 학대 혐의에 대해 다시 심리하기로 했습니다. 아이들의 부모와 시민단체는 검찰과 경찰의 부실 수사와 축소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더 취재해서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간다 손은민입니다.